더블유비씨 복지TV 전북방송은 지역의 한 병원과 공연 기획업체와 함께 주민들의 건강과 문화예술 활성화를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협약 기관들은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건강과 문화가 결합된 새로운 복지 모델을 만들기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는 계획인데요. 강성아 기자가 전합니다.
더블유비씨 복지TV 전북방송이 전주내과 종합검진센터, 유한회사 피터팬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지역사회의 건강 증진과 문화 발전을 위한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전주내과 종합검진센터는 지역 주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의료 지원과 검진 서비스를 확대하고 유한회사 피터팬은 각종 공연 기획 및 컨텐츠 협업을 통해 문화예술 활성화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더블유비씨 복지TV 전북방송은 이들과 협력하여 건강과 문화가 조화를 이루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소외계층을 위한 복지 콘텐츠 제작에도 힘쓸 예정이며 협약 기관들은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건강과 문화가 결합된 새로운 복지 모델을 구축하고 지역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의료 서비스 접근성 향상 및 문화예술 활동을 활성화함으로써 지역사회의 전반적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며 앞으로도 더블유비씨 복지TV 전북방송과 협약기관들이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과 소외계층 지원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가기를 기대해봅니다. 복지TV 전북방송 강성아입니다.